일단 오늘 우리 치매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 우리 어르신들 치매가 뭡니까? 일단 치매.
자기 생각을 잊어버리는
기억력 쇠퇴 떨어지는 거, 또 기억력 상실, 다른 것도 얘기해 보세요.
의심하는 거.
의심하는 거, 어 좋아요. 예, 또 응? 삶이 무기력하는 거, 어 좋은 좋은 말씀에 또
자기 생각을 잊어버리고 너무너무 좋은 거.
자기 생각을 잊어버리는 거. 네, 아우 우리 그래도 우리 우리 하나인교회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어르신들은 치매에 대해 또 좀 많이 알고 계신 것 같은데, 치매가 우리 어른들은 대, 어, 일반적으로 기억력만 떨어진다라고 생각하는데 기억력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치매가 뭔지 일단 보면서 우리가 하겠습니다. 자, 치매는 우리가 생각하기에 기억력을 포함한 제일 많이 호소하는 게 기억력이에요. 왜냐하면 어, 치매는 여러 가지 치매가 있는데 치매라고 하는 건 진단명이 아니고요. 원인 질병에 따라 증상이거든요. 어, 그래서 제일 많은 게 알츠하이머 치매인데 그 알츠하이머 치매의 주 증상이 단기 기억이 떨어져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기억력이 떨어지면 다 치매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어, 제일 많은 호소가 기억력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언어 기능이 떨어져요. 단어가 생각이 안 나고 조금 더 진행이 되다 보면은 텔레비전에서 뉴스 앵커가 말을 하는데 그 말이 말은 하고 있는 게 들리는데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고, 드라마를 보는데 드라마 내용이 이해가 안 되고, 그리고 집안에서 어, 그 부, 어, 아들 며느리가 얘기를 하는데 그 말의 내용을 잘 몰라서 내 욕을 하나 의심하고, 그러면서 언어 기능이 떨어져요. 그래서 어, 기억뿐이 아니라 언어 기능, 그 다음에 시공간 기능. 이거 뭐냐 하면 시간의 개념이 이게 그 감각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밤을 혼돈을 하고요. 어, 특별히 이제 또 공간 지각은 어, 우리가 지하철을 나왔는데 사 호선으로 나와서 오른쪽 방향으로 가야 되면 우리 집인데 그날따라 방향을 헤매서 맨날 왔던 길인데 길을 잊어버리는 경우, 공간 지각, 공간 지각이 떨어지는 거, 요것도 치매의 한 증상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실행기능. 실행기능이 뭐냐 하면 어, 맨날 압력밥솥을 쓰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압력밥솥을 어떻게 썼더라? 버튼을 이렇게 눌렀던가 저렇게 이게 이걸 어떻게 돌렸더라? 이걸 까먹어요. 그리고 핸드폰을 맨날 사용했던 건데 이게 어느 순간 이 작동하는 방법을 모르겠고 어, 그랬을 때 그것도 치매의 한 증상이에요. 그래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산 기능. 왕년에 계산을 너무너무 잘했는데 계산이 안 돼. 그 특징은 전두엽, 어, 두정엽 문제가 있고 혈관성 치매가 있는 경우에 계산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계산 기능, 그 다음에 추상적인 사고력, 판단력 이런 것들을 어, 이런 다발적인 우리의 인지 기능에 문제가 생겨서 치매란 혼자 독립적으로 일상생활을 할 수 없는 그 상태, 그 상태를 우리는 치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력만 떨어졌다, 그거는 그것만으로 치매라고 많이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두세 가지 동시에 일어나야 되고요. 어, 여기에 지금 피피티가 따로 준비가 안, 어, 다르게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오늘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앞으로 이십 분밖에 없습니다. 이게 원래 한 시간 반 교육인데 제가 초스피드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만 짚어서 넘어갈게요. 일단 치매의 종류 중에 아까 알츠하이머 치매 얘기했고요. 전 치매 환자가 백 명 있다고 하면 한 팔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는 알츠하이머 치매입니다. 단기 기억이 떨어지는 거. 얘는 원인이 뭐냐 하면은 우리의 뇌 기능을 알아야 되는데 우리의 뇌에, 어, 이 측두엽, 측두엽 옆에 귀 뒤에 보면은 해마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그 해마라고 하는 곳은 우리의 단기 기억, 기억력을 저장하는 장소인데 거기가 망가지기 때문에, 어, 단기 기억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 삼십 년, 이십 년 전에 기억은 또렷하게 기억하시면서 어제 한 거, 금방 한 거, 물건 못 찾고 하는 것들은 알츠하이머 치매의 주증상입니다. 어, 그래서 얘는 원인이 뭐냐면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이 우리의 뇌에 계속 쌓이다가, 어, 어, 아밀로이드 plaque라고 한 노인반을 형성을 해요. 그래서 얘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뇌세포를 공격해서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뇌를, 뇌세포를 죽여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나, 어, 치매를 이제 마지막으로 감별할 때 엠알아이나, 어, 씨티를 찍는데 그때 보면은 이 측두엽 쪽에, 측두엽 해마가 있는 곳에, 어, 많이 뇌 실질이 위축되어 있고 구멍이 뻥뻥뻥 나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거는 알츠하이머 치매의 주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제일 많은, 어, 두 번째로 많은 게 혈관성 치매. 얘는 원인이 있어요. 원인이 뭐냐면, 어, 고혈압, 당뇨, 비만, 심장질환, 어, 이런 것들을 원인을 갖고 있습니다. 고지혈증. 그래서 이 원인들이 계속적으로 관리가 안 되다 보면은 혈관이 어떻게 되겠어요? 막히거나 터지거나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주위에 보면은 뇌졸중이 왔다, 몇 번 왔다가 이렇게 보면은 치매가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 뇌졸중까지는 안 왔지만 뇌경색, 어, 뇌, 뇌경색 이런 것들이 여러 번 오면은, 어, 그 위치에 따라 전두엽이냐 두정엽이냐 측두엽이냐 요 뇌의 위치에 따라 나타나는 증상은 다 틀려요. 그래서 우리가 치매가 그래서 어려운 게 어디에 올지를 몰라요. 혈관성 치매 같은 경우도 어디에 혈관이 막힐지 모르고 어디에 터질지 모르고, 어, 어디에 뇌경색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은 다 다르기 때문에 치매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그 사람이 성격이 기억력은 떨어지지 않았는데 성격이 옛날보다 포악해졌다. 만약에 그러면은 그 사람은 어, 뭔가 뇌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시고 정밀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일단 바로 병원을 가시지 마시고 일단은 각 뭐 서울도 그렇고, 어, 경기도도 그렇고 각, 어, 보건소에 치매 상담실이 있고 서울 같은 경우는 치매 지원센터가 있습니다. 그걸 통해 가지고 가시면은, 어, 일단 간단한 선별검사를 하고요. 거기서 인지저하, 나이하고 학력에 따라 인지 그 기능을 보거든요. 거기 밑으로 떨어지시는 분은 정밀검사를 갈 수 있도록 도와드려요. 근데 그 정밀검사 비용이 조금 비쌉니다. 백만 원 혹은 왜냐하면 엠알아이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백만 원에서 한 백이십만 원 정도 종합병원 기준으로 그렇게 나오는데 병원마다 틀리고 또 소득 기준이 맞으시면 국가가 국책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소득 기준이 일 인 가족, 이 인 가족, 삼 인 가족에서 지역 의료보험, 직장 의료보험 거기에 따라 소득 기준이 있어요. 거기에 내가 그 밑으로 내시거나 되면은 국가에서 정밀검사 비용을 지원해 드립니다. 그리고, 어, 그래서 검사를 받고 나서 치매 치료비 같은 것들도, 어, 국가에서 어, 소득 기준이 맞으시면 월 삼만 원까지 치매 약값이 상당히 보험이, 어, 안 되기 때문에 비싸거든요. 그래서 삼만 원까지 월 지원이 돼요. 그래서 그거는 관할 보건소 치매 상담실을 통해 상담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치매라는 거는 객관적으로 이렇게 되고요. 나머지 여러 가지 치매들이 또 잡다한 게 많습니다. 많은데 그것들은, 어, 비중이 많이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치매라고 하면 알츠하이머 치매와 혈관성 치매. 이게 나이가 드신 분들은 이제 뇌를 보면은 알츠하이머만 있는 게 아니고 혈관성만 있는 게 아니라 알차, 알츠하이머와 치매가 동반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조금 이따 교육에도 나올 거지만 술을 많이 드신 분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또 알코올성 치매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치매는 그 증상과, 어, 그거에 따라 다 틀리다는 거 이렇게 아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은 객관적으로 그냥 요게 치매다라는 걸 알고, 오늘 우리 여기 있으신 분들은 어, 그러면은 치매가 그런 게 무서운데 어떻게 하면 예방을 할 수 있을까? 그게 궁금하셔서 오셨죠? 어, 그걸 저한테 듣길 원하시잖아요. 그렇죠? 자, 근데 그걸, 어, 얘기하기 전에 그러면 여기 있는 제가 교육한 거 다 들으면 선생님 그, 어, 치매 안 걸려요? 그렇게 말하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왜냐하면 치매를 일으키는 위험 요인들이 우리가 예방할 수 있는 인자가 있고 예방할 수 없는 인자들이 있어요. 어, 남성보다는 여성이 알츠하이머에 노출이 많습니다. 아, 그리고 나이가 오십 대보다는 육십 대, 육십 대보다는 칠십 대, 칠십 대보다는 팔십 대가 높습니다. 나이를 어찌할 수가 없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고, 또 유전자, 어, 어, 유전자가 있어요. 그 유전자, 그 알츠하이머 치매를 일으키는 유전자들이 있는데 그게 피검사나 이렇게 통해서 나타나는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요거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는 배제하고, 그러면은 우리가 위험 요인을 예방할 수 있는 인자, 그것들을 찾으니까 생활 습관 가운데 어떻게 하면 치매를 예방할 수 있을까? 사실은 방법을 모릅니다. 그런데 치매 환자들 딱 보니까 어떤 사람이 치매에 잘 걸리더라를 보니까 아, 치매를 일으키는 위험 요인이 있구나. 그러면 그 위험 요인을 하나하나 하나 찾아가지고 그거를 관리하고 예방하면 치매를 예방할 수 있겠구나. 그렇게 해서 치매 예방 교육을 들어가고 있어요. 자, 우리나라의 치매 환자가 지금 얼마냐면, 어, 우리나라는 지금 거의 노인 인구가 얼마인지 아세요? 육십오 세 이상. 우리 권사님 몇 명? 몇 명쯤 될까요?
이십 퍼센트? 아우, 너무 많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지금 천, 어, 너무 많고요. <laughs> 십 퍼센트 정도 돼요. 육백만. 십이 퍼센트 정도 되죠. 육백만 정도. 거기에서 치매 환자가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지금 작년 통계 육십사만 명입니다. 치매 환자 육십사만 명이고요. 치매가 이렇게 문제시가 되고 있는 이유는, 어, 한 사람의 치매 환자가 만약에 요양원에 입소를 했다. 그랬을 때 한 사람 앞에 드는 비용이 직간접 비용 합쳐갖고, 어, 이천만 원 조금 넘습니다. 그러면은 육십사만 명이 어, 다 요양원에 간다고 생각하면 우리나라 경제는 파탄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노인 질환 다섯 개 합친 것보다 치매로 인한 들어가는 돈이 상대적으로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국가 차원으로 하고 있고요. 어, 우리가, 음, 치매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사실은, 어, 인식이 안 좋아가지고요. 치매 인식이 안 좋아서 검사를 안 하시는 분이 너무 많아요. 제가 보건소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거의 치매 말기가 돼서 오시는 분들은 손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왜 치매를 빨리 발견해야 되냐고 하면은 알츠하이머 치매 같은 경우는, 어, 치료약이 일단은 없어요. 그렇지만 증상을 개선할 수 있는 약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인지기능 개선제라 그래서, 어, 지금 치매가 진행되고 있는 걸 확 나빠지지 않, 이렇게 그냥 놔두면 확 나빠지는 것들을 천천히 나빠지게끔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게 삼 년에서 오 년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요양원 입소를 삼 년에서 오 년만 미룬다고 하면 우리가 치매 약값하고 뭐 치료비 다 해도 한 육백만 원 정도, 어, 일 년에 한 십만 원씩만 해도 지금 백이십만 원, 오 년만 해도 육백만 원이잖아요. 근데 입소를 하면은 일억이 듭니다. 그러니까 돈이 엄청나게 차이가 나죠. 그래서 치매는 조기에 발견해서 조기에 치료해야 된다는 게 가장 오늘 중요하고요. 혹시 나는 기억력이 좀 떨어진다 그러시면은, 어, 일상생활 좀 지장이 있고 옛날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다 하면은 육십 세 이상은 무조건 한 번씩 받아보세요. 선별검사. 간단한 검사입니다. 그거 받아보시고 그거에서 떨어지시면 정밀검사 받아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어떻게 하면 치매를 예방할 수 있을까 제가 말했던 거고요. 자, 따라해 보겠습니다. 생활 습관이 치매를 만듭니다.
생활 습관이 치매를 만듭니다.
자, 어떤 생활 습관일까요? 자, 첫 번째. 한 잔. 아, 오늘 한 잔, 내일 한 잔. 어, 마셔라, 부어라. 우리나라 술 마시는 그게 엄청나죠? 어, 한이 많은 민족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술이 굉장히 많이 위험 요인이고요. 제가 만나는, 어, 보건소에서 만난 환자들 중에 치매, 알코올성 치매라고 해서 전두엽이 망가져서 오시는 환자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술은, 어, 옛날에 이제 그, 음, 한 잔 정도는 괜찮아라는 보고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금주라고 하지 않고 절주라고 교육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계속 새로운 리포터들은, 어, 술 한두 잔도 별로 안 좋다, 이런 것들이 많이 보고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술은 될 수 있는 대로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뭐예요? 뭐예요? 담배. 담배는 치매를 일으키는 위험 요인입니다. 치매, 어, 그 담배로 하면 또 한 시간, 두 시간이 더 걸려요. 왜냐하면 그 담배의 그 연기 속에 나오는 그 성분들은 우리의 혈관을 타고 찌꺼기가 쫙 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의 수도 배관, 삼십 년, 사십 년 아파트 물에 뭐가 나오죠? 녹물이 나옵니다. 그죠? 그 배관이 더럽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의 몸이 건강하려면 혈관이 깨끗해야 돼요. 혈관이. 근데 그 혈관에 따라 찌꺼기가 담배가 가장 많이 붙습니다. 담배에 나오는 여러 가지 성분들. 그래서 담배가 위험 요인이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 따라하세요. 뇌손상. 뇌손상. 자, 우리 어르신들 넘어지면 안 됩니다. 교통사고 난다, 뇌를 다쳤다. 그러면 치매 위험 요인이 높은 거예요. 어, 뇌를 다치지 않게끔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울증. 자, 노인 우울증. 아, 난 예수를 믿는데, 나는 예수님을 믿는데 무슨 우울증이야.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우울증 올 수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우울하고 이 우울감이 회복이 안 된다? 전문가의 치료를 받는 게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어, 나이 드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호르몬의 언밸런스가 많이 있고요. 우리가 폐경 이후에 그 에스트로겐 호르몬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호르몬 언밸런스가 있고, 또 나이가 들면 어, 몸이 아프잖아요. 그죠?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렵죠? 그럼 여러 가지로 심리적으로 압박감 때문에 우울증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울증 관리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다음에 혈압, 어, 일으키는 거, 혈압, 고혈압. 자, 나는 혈압약을 먹고 있다. 음, 혈압약을 먹고 있다. 관리 잘하고 계시는지 체크 주로 합니까?
네.
음, 혈압 관리는, 어, 그 혈압약에만 의존하면 안 되고요. 식이요법, 또 운동, 약물요법 병행해야 돼요. 그러니까 고혈압도 한 시간 강의하면 이것도 부족해, 부족해요. 그죠? 그래서 혈압 관리하시는 분들은, 어, 짜지 않게 먹는 거, 그렇게 그거, 그리고 운동 열심히 하시는 거, 그게 기본이고요. 제가 뒤에 조금 더 교육 들어가야 되니까 일단 위험 요인만 읽을게요. 그 다음에 당뇨병. 당뇨 있으신 분은 없습니까? 어, 몇, 몇 명 안 계시네요. 우리나라 당뇨 환자도 지금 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당뇨, 당뇨도, 어, 피가 일단, 어, 껄, 저기 농도가 높은 거죠. 당이 있으니까 흐름이 잘 안 됩니다. 그러면은 고혈압보다는 사실 당뇨가 조금 더, 어, 치매를 일으키는 위험률이 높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당뇨로 인한 합병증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어, 비만. 어, 비만. 우리 교회는 보니까 그렇게 비만 환자도 많지 않은데, 어, 치매를 일으키는 위험 요인에 비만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운동 부족. 어, 요것도 들어가고요. 자, 그러면은 요렇게 위험 요인 아셨죠? 자, 그러면 요것들을 어떻게 관리하느냐. 치매 예방 수칙 삼삼사. 한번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잠도 오는데. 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치매 예방 수칙.
치매 예방 수칙.
손가락 요렇게 하고 삼, 삼, 삼. 자, 여기 기억하세요. 자, 세 가지 권하는 게 뭐냐면, 자, 따라해 보세요. 운동.
운동.
자, 운동 꾸준히 하십니까?
꾸준히 하세요. 어, 대답이 다 예가 나오니까 저는 숨쉬기 운동만 할 때가 많습니다. <laughs> 그래서 생활습관 가운데 시간이 없으니까 운동을 못해요. 그러면은 생활습관 가운데 계단으로 다니고 어, 조금 앉아있다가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바쁘게 하고 어, 웬만하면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고 웬만하면 걸으려고 하고 그게 제 운동의 비법입니다. 어, 통통합니까 저? 날씬하죠? 네, 그게 건강 비법이에요. 운동인데 우리 어르신들 운동 그러면은 어제도 우리가 사실 저기 한마음 가서 우리 어르신 넘어지셨어요. 그쵸? 자, 운동을 할 때 유산소 운동은 기본이에요. 우리 어르신들이 운동 그러면은 유산소 운동 걷는 거 그것만 얘기하시는데 나이가 드신 어르신일수록 근력 운동은 제일 중요합니다. 근력 운동. 근력을 키워야지 넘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어, 남자분들 같은 경우도 여자분들 유연성 운동, 스트레칭. 제가 보건소에서 우리 어르신들을 스트레칭을 가리키고 있는데 근골격계가 다 고장이 나가지고 이 고장나서 다시 뭐 어떻게 하려고 하면 잘 안 돼요. 근데 미리미리 지금부터 조금씩 조금씩 하시면요, 몸이 굉장히 유연해져요. 그러면은 어떤 사고가 당했을 때도 다치는 게 어, 크게 안 다치고 작게 다칩니다. 그래서 운동을 했을 때는 그 세 가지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 스트레칭 병행해서 하시면 좋고요. 우리가 운동을 하니까 생각나는 게 어, 가장 많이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인자 중에 제일 높은 게 운동입니다. 운동은 실험을 해봤어요. 한 삼십 명 운동을 매일 하는 그룹과 하지 않는 그룹에 우리의 대뇌 피질, 우리의 단기 기억은 여기 해마가 관장하지만 전반적인 모든 인지 기능과 그걸 감각한 건 대뇌 피질입니다. 우리의 겉껍질. 그거를 검사했을 때 운동을 열심히 한 그룹들은 뇌의 두께가 두꺼워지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뇌세포와 세포들이 한 개 한 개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근데 얘네들이 시냅스라고 해서 이렇게 연결됩니다. 거미줄처럼. 근데 그 연결고리를 강하게 하는 게 운동입니다. 운동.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운동을 오늘부터 결심하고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자, 그 다음에 자, 식사. 식사하면 제일 많이 제가 질문 받는 게 선생님 뭘 먹어야 돼요? 이래요. 자, 뭘 먹어야 돼요, 어머니? 어? 하, 뭘 먹어야 되는데 뭘 먹어야 되는 거 사실 좋은 음식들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 따라하세요. 골고루, 적당히, 제때에. 저 오늘 여기 온다고 밥 못 먹었습니다. <laughs> 점심 굶어서. 자, 제, 이게 제일 중요해요. 아침 건너뛰고 점심 많이 먹고 저녁 굶고 어, 점심에 폭식하고. 자, 그렇게 되면 이거 좋은 식사인가요? 자, 오늘은 고기만 먹습니다. 어, 저녁에 야채만 먹을 거야. 이렇게 하고. 이거 좋은 거예요? 아니에요. 그래서 식사를 할 때는 제때에 적당히 더 먹고 싶다 할 때 숟가락 놓고 골고루 먹는 식습관이 필요하고요. 저희 엄마 같은 경우도 혼자 사세요. 팔십구 세인데 그러면은 김치 하나 꺼내갖고 된장 하나 그렇게 먹는 경우가 있잖아요. 가장 안 좋은 식습관입니다. 그래서 제가 엄마들 교육하기도 그렇고 무조건 어르신들 냉장고에 있는 모든 반찬은 꺼내라. 그래서 큰 접시에다가 혼자 사는 어르신들 얘기해요. 한 개씩만 놓고 그거를 밥 먹을 때 골고루 골 다 먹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영양제 필요합니다. 근데 영양제 의존하지 말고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몸을 만드셨을 때 우리의 음식을 통해서 먹을 때 가장 흡수가 잘 돼요. 그래서 음식을 골고루 그렇게 섭, 어, 섭취하는 게 좋으시고요. 어, 여기 보면은 뭐 생선과 채소, 가장 좋은 식습관은 생선과 채소를 많이 먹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항산화 효소가 있는 여러 가지, 어, 열, 과일과 열매들이 있는데 제일 좋은 거가 여긴 안 나오는데 토마토가 좋아요. 어, 토마토에는, 어, 리코펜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얘가 항산화 효과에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세포를 재생시키시고요. 그리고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전립선암이라든지 그런 것도 굉장히 예방되고 죽어가는 세포를 다시 살린다는 그런 말까지 있는 게 토마토입니다. 당뇨가 없으신 분들은 지금 토마토가 계속 나오는 계절이죠. 내 주먹보다 크지 않는 그 정도의 토마토는 한 알씩 계속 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야, 어, 과일 좋다 그래가지고 과일만 엄청 드시는 분들 있거든요. 피 검사해보면 중성지방 상당히 높습니다. 나는 고기를 안 먹는데 선생님 저는 왜 이렇게 피가 걸쭉하죠? 과일 많이 먹어서 그래요. 과일 당분도 우리의 몸속에 들어가면 필요한 것 이상으로 다 지방으로 바뀝니다. 우리의 몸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과일도 필요 이상으로 먹으면은, 어, 비만의 원인이 되고요. 피가, 어, 탁해지는 원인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넘기고요. 자, 그 다음에 독서, 책인데요. 어, 나, 우리 어르신들 가운데 팔십이 넘고 칠십이 넘으셔서 학교 안 다니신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어, 그러면 나는 책을 못 읽는데 어떡하지? 꼭 책을 읽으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우리의 뇌를 자극하라는 얘기예요. 우리의 뇌를, 뇌를 자극하라는 얘기인데, 어, 일단 독서는 가장 좋고요. 신문 보는 거 좋고요. 우리 교회에 오면은 뭐 불러요? 찬송 부르죠. 성경 암송 하지요. 다 뇌 운동입니다. 제가 우리 목사님 뵐 때 우리 목사님은 절대 치매 안 오실 것 같아 얘기해요. 그 많은 내용들을 어떻게 다 외우고 찬송가도 거의 다 외우고 그러죠, 그죠? 그래서, 어, 우리 어르신들 이렇게 뭐 글씨를 잘 모른다 그러면은 찬송가를 외우세요. 찬송가. 그리고 성경 구절을 외우고 대뇌 활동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 저도 지금 중고등부 교사하는데 사실은 유치부 때부터 연주일학교 때 성경을 많이 외운 것들은 평생을 가요. 그래서 우리 교육에도 지금 외우는 것들은 일주일 있다 또 물어보면 까먹거든요. 금방은 외워도. 그래서 저장이 기, 길게 저장이 안 되는데 우리 아이들, 청소년기 연주일학교 아이들은 지금 외우면 죽을 때까지 갑니다. 그래서 우리 또 교육의 목사님 그렇게 또 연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세 가지 어, 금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금해야 될 게 있는데, 자, 뭐예요? 아까 술, 술이라 그랬어요. 그렇죠? 술은 어, 뇌 대뇌피질, 겉껍질 하나하나 벗긴다고 생각하세요. 우리의 대, 어, 뇌가 있는데 뇌가 여러 장의 종이가, 종이로 쌓여있다 생각하면 한 장씩 훌러덩 훌러덩 벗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알코올성 치매를 앓고 있던 환자가 죽었을 때 뇌를 부검해보면 이 뇌가 어, 탱탱한, 왜 고등어 샀을 때, 생물 샀을 때 아주 싱싱한 거는 탁 찔렀을 때 탁 튀어나오죠. 근데 우리의 이 알코올성 치매는 순두부처럼 불어있고 탄력이 없습니다. 어, 그만큼 뇌 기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알코올성 치매의 주 특징은 전두엽이 많이 망가지기 때문에 전두엽의 기능은 어떤 감정을 절제하고 어떤 걸 해봐야 되겠다 그러고 뭐 그런 기획하는 센터인데 거기가 망가지면 성격의 파탄도 오고요. 어, 폭력성도 가고요. 절제하지 못하고요. 그래서 우리 옛날 어르신들 술 많이 드시면 아버지가 그렇게 엄마 패고 막 그런 얘기 많이 들었죠. 그거 알코올성 그분은 오래 일찍 죽으셨으니까 다행이지 팔십, 구십까지 지금처럼 살면은 알코올성 치매 구십 퍼센트 오는 거예요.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금연입니다. 담배. 직접 금연도 사실은 우리 뭐 담배도 많이 안 피시는데 간접 흡연을 우리가 많이 그렇게 하죠. 그래서 아파트에도 어, 아, 엘리베이터에서 담배 피지 마세요. 계단에 담배 피지 마세요. 공원에 담배 피지 마세요. 금연 교육 엄청 합니다. 왜냐하면 간접적으로 우리가 흡연을 했을 때도 어, 우리는 마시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금연이 나오니까 지금 미세먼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미세먼지도 담배와 효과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어르신들 담, 어, 미세먼지 농도가 세다 그랬을 때는 마스크 꼭 하시고 다니시고요. 그때는 바깥 활동 자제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뇌손상 예방, 머리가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는 거. 우리 어르신들 머리 이렇게 싱크대 같은 데 일어설 때 머리 팍팍 부딪히고 그러면은 요것도 사고에 들어가지만 아까 말했던 알코올성 치매를 일으키는 것들 중에 뭐가 있었죠? 뇌졸중, 뇌경색, 이것도 뇌손상이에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 관리해가지고 뇌 안에 세, 어, 혈관들도 크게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시간이 없는 관계로 좀 빨리 할게요. 그자, 그 다음에 세 가지 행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건강검진.
건강검진.
요즘은 건강검진 우리 이 년에 한번 공단에서 하라고 나오죠. 그거 꼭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거기서 만약에 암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게 발견됐을 때 폐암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 지원해 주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휙 버리고 아 이거 별거 아닌데 하고 넘기지 말고요. 거기서 하는 검사 중에 기본적인 혈액 검사만 하셔도 제가 아까 치매를 일으키는 위험 요인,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런 것들 인자들을 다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꼭 건강관리 하시고요. 그 다음에 소통. 자, 우리 지금 저랑 우리, 우리 성도님들이랑 뭐 하고 있어요?
어, 강의자와 비, 어, 교육자로 지금 우리 소통하고 있어요. 그쵸? 눈도 마주치고 누구를 만나고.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성격들이 다 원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교회 와서 누구도 만나야 구역 예배 드려야 되지, 또 수요 예배 와야 되지, 또 믿음 좋으신 분들은 또 새벽기도도 와야 되지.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고 하는 것들이 뇌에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우리의 뇌가 가장 많이 발견해요. 발달해요. 그래서 우리가 딱 만나서 어, 권사님 오늘 딱 이렇게 스타일도 보고 얘기를 했는데 인상이 안 좋아. 아, 그럼 내가 이 말을 잘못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누군가를 이렇게 만났을 때 소통, 자녀와의 소통, 부부간의 소통, 친구 간의 소통, 소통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 가운데 집에서 집 밖으로 안 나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보건소에서 교육할 때 집 밖, 집에 가만히 계시는 분들 치매 갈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우울감 백 퍼센트입니다. 우울증이 백 퍼센트예요. 그런 분들 검사해보면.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바깥으로 모시고 나와야 되고요. 또 요즘은 복지관이라든지 보건소라든지 이런 프로그램들이 너무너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나와서 그런 프로그램에 참석할 수 있도록 그렇게 격려해 주시고 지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뭐냐면 치매 조기 발견. 아까 제가 치매를 발견했을 때 알츠하이머 치매는 어떻게 해요? 조기에 발견해야 치료가 어, 완전히는 안 되지만 그 진행이 더디게끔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래서 치매를 조기에 발견해야 되기 때문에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 내가 인지가 떨어진다, 내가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 그러신 분들은 보건소 가셔서 엠엠에스이 검사, 기본적인 선별 검사를 한 번씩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거기서 정상 범위 나오시면요, 한 일 년 있다가 이 년 있다가 가셔도 되고, 거기서 인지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십 점이 커트라인인데 십구 점 나왔다, 이십일 점 나왔다 하시는 분들은 주의해서 관찰할 필요가 있고요. 그런 분들은, 어, 정밀검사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치매 조기 발견했을 때, 어, 치료하고 또 적극적으로 한다고 하면, 제가 지금 이천구 년도, 십 년도에 만났던 치매 환자분들 지금도 보건소 오시는 분들 많습니다. 제 프로그램에 참석하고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치매는 우리가 일상생활 습관 가운데 예방이 해야 된다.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 교육 여기까지 하겠고요. 지금 이게 한 시간 반짜리인데 제가 이십 분만 했습니다. 이십 분 만에. <laughs> 네, 오늘 여기까지 교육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